어, 유튜버 형님들 안녕하시고 아프리카 형님들 안녕하세요. 자, 새로운 한 주의 시작이네요. 근데 항상 말하지만은 일요일날 음, 맞추고 그 다음에 월요일날 기분 좋게 출근하는 게 맞긴 한데, 어, 어제 경기는 이 토트넘이 말썽을 부렸네요. 어, 정말 못하더라고요. 이거는 뭐 홈 토트넘 저, 그 홈 토트넘에 대한 승률도 이건 맞나 싶을 정도로 더럽게 못했고, 음, 뭐 페리시치랑 뭐 흥민 나오니까 여전히 또 못하네. 그리고 흥민이 그래도 하, 뭐 특별한 날에 좀 잘 해줬었는데 뭐 어제 경기에서는 힘도 잘 못 썼네. 나머지 그냥 전체적으로 문제 많았다. 요리스가 나왔는데 요리스도 그 볼 처리 제대로 못해갖고 세컨 볼 처먹히고 난리 부르스 제꼈죠. 음. 이 토트넘 끔찍하다. 지금 빅, 빅식스에서 가장 지금 답이 없지 않나.
산도라지주님 구독 오 개월 감사합니다.
<laughs> 끔찍하긴 하네요. 이제 홈 토트넘도 못 믿으면 누구 믿어야 돼? 어디 믿어야 되나 혹시. 아무튼 그렇다. 그리고 매매님 안녕하시고 오랜만이라고요. 저 어젠가도 들어온 것 같은데, 음, 말을 안 해서 그렇지. 그래서 아쉬운 부분. 그리고 오늘 이제 뭐야 리그앙 있고 그 다음에 EPL 있죠. 근데 이제 이피엘은 세 경기째, 세 경기 거의 달아서 하고 있죠. 음, 이 부분에 있어서 이제는, 어, depth가 이제 스쿼드 상이 좋은 팀들이 승리할 가능성 높지 않을까. 좀 백업 돌린다고 해도, 왜냐면은 박싱데이에서 결국엔 살아남는 거는 뭐 한두 경기 정도야 무너질 수 있긴 하지만은 결국에 막바지까지 경기 가면은 depth 좋은 팀들, 뭐 그 다음에 이제 컵 경기도 뭐 지금 준비가 되어 있죠. 뭐 컵 경기에서 depth가 좋은 팀들이 유리할 거다라는 생각. 솔직히 두 경기까지는 주전들 다 내보낸다고 해도 체력적으로 그렇게 후달리진 않습니다. 세 경기를 빠듯하게 하면은 좀 빡세긴 해요. 그런 부분. 반대로 뭐 리그앙이랑 라리가 이런 애들은 딱히 뭐 세 경기 연속까지는 아니죠. 두 경기 정도 연속하니까 뭐 오늘도 뭐 주축들이 다 뛰쳐나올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. 다음 경기도 다 컵 경기고. 아무튼 뭐 그런 스케줄 확인하시고, 그 다음에 이제 오늘 경기 갈게요. 브렌트퍼드 대 음, 리버풀. 자, 이 경기 얘네도 이제 막바지죠. 리그 경기는 막바지고, 그 다음에 그 박싱데이 막바지고, 다음 경기가 이제 컵 경기들이 이제 준비가 되어 있죠. 그래서 이 경기 이제 주축들을 또 기용을 하겠죠. 근데 살짝살짝 로테로 돌려줄 가능성도 있고, 근데 뭐 브렌트퍼드 같은 경우에는 뭐 카타르 월드컵을 뭐 많이 갔다 온 친구들이 없어서 뭐 계속 꾸준히 쓸 수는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. 반대로 리버풀은 조금 체력적으로 걱정이긴 한데 이럴 때 강팀들이 이겨줘야지, 예, depth적으로 이제 유리한 조건이 있다는 걸 보여줘야겠죠. 그리고 뭐 브렌트퍼드는 똑같아요. 히키랑 아이에르 결장이고, 그 토니가 지난 경기에 뭐 들것에 실려갖고 나가긴 했지만은 아마 나올 것 같아요. 어, 뭐 그냥 토니 뭐 미정이나 적어 놓을 텐데 아마 나올 것 같아요. 뭐 큰 부상은 없대요. 그래서 아마 이 메인 공격수 나올 거라 봅니다. 그리고 리버풀은 지금 로버튼슨도 지금 상태가 별로 좋지 않다. 엘리엇도 뭐 상태가 안 좋고, 밀러는 뭐 애초에 안 나왔는데 미정. 피르미누가 오늘 또 미정, 복귀할 가능성이 있고, 각포도 오늘 미정. 음, 그 다음에 나머지 디아즈, 조타 결장이죠. 어, 리버풀 근데 어차피 세 경기째 되면은 살금살금 이제 로테도 좀 돌려주고 해야 돼요. 로버튼슨 뭐 빠지는 자리에 치마카스 나오면 될 것 같고, 엘리엇 자리야 뭐 어차피 중원하면은 케이타가 있으니까 핸더슨, 티아고 알칸타라, 케-, 뭐 케이타 이렇게 나오면 될 것 같고, 복귀에는 이제 피르미누가 오늘 나올 가능성도 있다는데 뭐, 뭐 기량도 좀 떨어지기도 했고, 근데 옵션 자체는 살아나, 살아나게 뭐 옵션 자체는 하나 더 생겨나니까 괜찮겠죠. 근데 각포 얘가 이제 지난 경기는 못 나왔고 오늘 경기는 뭐 미정이라 되어 있긴 한데 그래도 조금 뛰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, 뭐 확실히는 모르겠다. 아무튼 각포는 나올 가능성이 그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. 그러면은 확실히 측면은 좋네 리버풀이. 어? 지금 누네즈가 계속 그 중요한 순간에 똥 싸가지고 골을 못 넣어가지고, 살라의 각포, 지난 경기에 뭐 체임벌린 나왔잖아요. 그런 부분에서 얘가 나오면 확실히 측면 공격 살아날 거라 생각해요. 얘는 또 푹 쉬기도 했고 지금 네덜란드 리그 뛰지도 않았기도 하고. 근데 이제 그게 있죠. 리버풀 안필드에서는 강하고 찍을 수 있지만 원정 가면은 좀 손이 안 간다는 거. 그래도 다행인 거는 카타르 월드컵 이후에 애스턴 빌라전 삼 대 일로 가볍게 이제 격파했다는 거. 이제 서서히 원정에서 승리를 잡아간다. 근데 상대는 올 시즌, 어, 홈에서 딱 일 패밖에 하지 않는 브렌트포드. 상대는 역시나 킹스날, 가스날. 요새는 뭐 가, 아스날 빼면은 뭐 사실상 뭐 믿을 인간들이 없네. 아무튼 아스날 상대로 삼 대 일로 깨졌고, 나머지 경기들은 뭐 토트넘, 최근 토트넘, 뭐 첼시, 브라이턴 나름 위에 이름 올리고 있는 상대로도 지지 않고 이기는 경기를 보여줬다. 그래서 홈에서 잘하고 있는 건 사실이긴 해요. 뭐 승률도 좋고. 근데 아까 뭐 서두에도 말했듯이 이제 박싱데이가 세 경기째 들어왔습니다. 들어왔다는 거. 브렌트포드는 지금 한결같이 꾸준하게 주축들을 계속 쓰고 있다. 똑같이 거의 뭐 한 명 정도 제외하고는 똑같이 계속 쓰고 있다는 거. 그런 부분에서 체력적으로 후달릴 때가 왔고, 반대로 리버풀이야 뭐 depth가 좋은 팀이기도 하고, 물론 주전과 뭐 부주전에 좀 어, 옛날 같지 않은 그런 실력차가 좀 보여주는 건 사실이긴 한데, 그런 경험치적인 부분도 먹여놨고, 저는 리버풀이 조건적인 부분으로는 사실상 그렇게 썩 좋진 않긴 하지만 뭐 각포가 뛸 수 있다는 뭐 그런 이슈도 있을 거고, 아까 말했듯이 결국에는 이 박싱데이에서 세 경기째에서는 항상 좀 depth가 좋은 팀들, 강팀들이 많이 이기는 걸 봤기 때문에 이 경기는 리버풀, 리버풀이 그래도 저는 승리하지 않을까.
은수민 육오일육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사실상 뭐 브렌트퍼드 상대로 홈에서 이길 만한 팀들은 결국에는 빅식스에 있는 팀들 아닐까라는 생각. 저 경기는 리버풀 승. 그 다음에 기존점 대비 어 그래도 씨 지금 리버풀 뭐 지난 경기도 레스터 상대로 자살골로 겨우 이긴 인간들, 브렌트퍼드는 계속 골 박으면서 이겼다, 어떻게 믿냐. 이 경기는 그럼 오버를 생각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왜냐하면은 기본적으로 지금 리버풀도 계속 꾸준한 실점이 나오고 있고 브렌트퍼드도 계속적인 득점력이 상승하는 곡선을 뭐 보여주는 부분에 있어서 오버를 찍어보셔도 괜찮을 것 같다. 음. <clears throat> 그 엔더블유님도 감사드리고, 자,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 경기, 아, 네 번째가 아니라 정신이 나갔네. 두 번째, 왜 내 사라져버렸냐. 두 번째는 스트라스 대 트로아. 자, 이 경기 프랑스도, 프랑스도 이 경기 다음에 이제 컵, 리그 다음에 컵 경기예요, 컵 경기. 그래서 오늘 경기까지는 뭐 주축 다 쓰겠죠. 다음 경기 뭐 컵이니까 로테 돌려도 되니까 뭐 이악 물고 좀 하려고 하겠지. 어, 자, 스트라스, 다그바, 뭐 르마르샹, 델라인, 결장. 그 다음에 트루아는 여전히 발데가 다이렉트 퇴장을 당했기 때문에 오늘까지 못 나온다. 똑같아요. 뭐 여기 센터백 한 명, 그 다음에 윙백 한 명, 다그바는 뭐 백업이니까 아무튼 수비 쪽이 좀 누수 있고, 트루아는 역시나 뭐 메인 공격수 팀 내 득점 일 위, 이 친구가 빠지죠. 지난 낭트전에서도 뭐 낭트가 물론 수비적인 부분이 강한 팀이라고 말해드렸잖아요. 계속적으로. 어, 뭐 몇 년 동안 말했는데 어제도 이겼는데 일 대 영 결국에는 뭐 공략을 못했죠. 확실히 발데가 빠진 부분에 있어서 어, 공격 루트가 너무 단조로워졌다는 것도 사실이기도 하고, 지난 뭐 낭트전에서 빵 좀 넣고 오늘도 좀 버거울 순 있겠다. 하지만 근데 스트라스가 뭐 파리전이야 아쉽게 지긴 했지만 경기력은 썩 좋지 않았죠. 그것도 마르키뉴스가 자책골 넣어줘갖고 한 골 넣은 거지. 여전히 뭐 좀 수비는 불안한 상황, 거기다가 주축도 좀 안 나오는 부분도 있고, 뭐 트루아가 스트라스 상대로 골을 못 넣을 것 같진 않아요. 발데가 빠진다고 해도. 음. 그리고 이 인간들도 약간 특이점이 있어. 어제도 말했지만은 그 클레르몽도 그렇고 그 다음에 레스터도 그렇고 이 인간들도 그래요. 뭐냐면은 얘네도 이번 시즌 시작하고 나서 뭐 지고 비기고 하더라도 두 경기 연속 무득점을 한 적은 아직까지 없습니다. 그래도 골은 잘 받고 있다. 물론 발데가 빠진 거 그때는 다 있을 때긴 하지만은 그래도 스트라스가 지금 뭐 수비 라인이 완벽한 것도 아니고, 어, 충분히 예, 처먹힐 가능성이 있지 않나. 근데 스트라스도 앞선 라인들은 살아있고 트루아도 마찬가지예요. 수비력이 그렇게 썩 좋지 않은 팀. 그렇기 때문에 둘 다 치고받고, 어, 두드려 패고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일단 먼저 들고, 그 다음에 지금 둘 다 똑같죠, 상황이. 스트라스는 스트라스는 여섯 경기 무, 무승 플러스 홈 무승. 그 다음에 트루아는 지금 여덟 경기 무승. 지금 승리를 잃어버린 팀들이에요. 승리를 잃어버린 팀. 그리고 심각한 거는 사실상 얘네가 좀 더 심각하죠. 왜냐면은 그래도 어? 뭐 농구를 하든 배구를 하든 어? 야구를 하든 홈에서 아직까지 리그 시작하고 나서 승이 없다는 것 자체 끔찍하죠. 끔찍해. 음. 그런 부분에 있어서 약간 오늘 할 팀이 이제 할 만한 팀이기도 하고 뭐 주축의 공격수가 빠진 게 좀 더 크지 않나 그런 생각도 들고, 물론 다음 경기가 그 앙제, 어제 또, 또 뒤지더만 앙제, 앙제랑 컵 경기가 있어요. 홈에서. 보통 이제 안 풀릴 때, 어, 홈 경기 그리고 컵 경기 상대가 좀 삥다리일 때 이때 풀어갈 때가 많긴 한데, 아, 그래도 뭐 조금 더 손을 들어주고 싶은 쪽은 스트라스. 근데 오버가 더 나아 보이는 경기. 스트라스 승 보고 그다음에 오버 보도록 할게요. 요거는 오버가 좀 더 나아 보입니다. 근데 약간 그래도 뭔가 끊을 거면은 오늘 아니면은 다음 경기예요. 제 생각에 무조건, 어, 무조건이라 생각합니다. 그래서 오늘 스트라스 뒤진다. 아, 그러면 다음 경기 앙제랑 컵 경기 때 이때 다시 스트라스 승 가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둘 중에 한 경기에서는 끊을 것 같아. 설마 이거 뭐 둘 다 뒤지고 그 세 번째 경기 랑스, 어제 파리를 잡을 랑스 상대로 홈 경기인데 거기서 끊겠나? 그러면 역시나 이거는 주작이구나 라는 말이 나오겠지. <laughs> 아무튼 둘 중에 한 번은 끌 것 같기 때문에 뭐 오늘 아니면은 다음 경기에서 한 번 더 찍어보자, 승은. 음. 그리고 뭐 한 가지 더 말해드리자면은 뭐 트루아도 원정에서 클린 시트 경기가 한 번도 없습니다. 그래서 계속적으로 골 처먹히는 거 보면은 오늘도 불안한 건 사실이기도 하고, 어, 뭔 말인지 아시겠죠?
시방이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 진지님 죄송해요. 어제 쪽지 와있었네요. 우 제가 구독자용 보고 착각했나봐요.
아이고 또 시방이님 감사합니다. 알겠습니다. 그래도 양심선언 하셨네. <laughs> 감사드립니다. 어, 킥뷰라도 드릴게요. 자, 그 다음 이제 세 번째 릴 대 랭스. 어, 릴은 이제 딱히 없죠. 근데 오늘 뭐 복귀 이슈는 있죠. 주전 윙어인 밤바가 복귀한다는 거. 랭스는 뭐 여기도 딱히 없어요. 딱히 뭐 그냥 로-, 로코코 뭐 주전 풀, 주전 뭐 풀백인데 안 나온 지 세 경기 됐어요. 그래서 딱히 필요 없고, 아무튼 둘 다 뭐 봤을 때, 음, 그렇게 뭐 한쪽 팀이 확 이기게 이게 쏠리는 그런 경기는 아닙니다. 분위기 자체도 릴이 물론 지금 연승을 달리고 있는 부분, 그런 부분은 좋긴 하고, 반대로 랭스도 최근에 경기들에서는
진공공육일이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잘 지지 않았다는 것도 뭐 보여주고 있는 거에 있어서 그렇게 뭐 누구 한쪽을 기울 수 없는 그런 부분이긴 해요. 근데 일단은 랭스 지난 경기에 이제 스타드렌 상대로 무려 세 골을 막았습니다. 그때 뭐 특이점이 하나 있긴 했었죠. 렌이 그래도 뭐 표본은 작지만은 희한하게도 랭스 상대로는 원정에, 원정이었나? 원정 기준으로 연승을 한 적이 없다. 근데 이 인간들은 수비가 좀 강한 팀이기 때문에 그래도 비, 뭐 비비고 이기더라도 언더의 경기가 나오지 않을까 하는데 세 골을 넣더라고. 물론 카타르 월드컵 하고 나서 뭐 좀 달라진 팀도 있긴 한데, 근데 그래도 근본은 못 속인다고 봐요. 그 말인즉슨 한 일주일치 골 다 쳐넣은 것 같아요. <laughs> 그런 부분에서 약간 믿음이 좀 떨어지기도 하고. 그 다음에 지금 원정에서 사연물을 캐고 있죠, 이 인간들이. 예. 원정에서 사연물을 캐고 있는데 좀 좋게 생각하면은 올 시즌 뭐 시작하고 나서 툴루즈, 마르세유한테 지고 나머지 뭐 다 비기고, 와 지금 네 번 연속이나 비겼다. 원정에서도 쉽지 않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. 근데 이 사연무 한 동안의 팀들을 보면은 트루아 아까 말했듯이 뭐 지금 최근 여덟 경기 무승 거의 밑바닥이죠. 로리앙 그 잠깐 반득였던 순간 제외하고는 나락으로 가고 있고, 브레스트 마찬가지도 밑바닥, 몽펠리에 드디어 첫승, 감독 그 잘리고 나서 코치 대행하고 나서 드디어 첫승했다. 뭐 그 인간들 상대로 비겼고, 지금 영양가들이 없어요. 솔직히 영양가들이 없다. 그리고 원정에서 원래 랭스가 뭐 잘했던 팀도 아니기도 하고, 반대로 릴은 계속 말했지만은 그 친선전, 아니 친선전이란다. 뭐 친선전 맞지? 친선전에서 뭐 승승장구하면서 분위기도 뭐 좋아졌고, 이 폰세카 감독 결국에는 뭐 이름값이 없는 감독이 아니기 때문에 올라갈 거다. 초반에 이 공격적인 축구를 좀 색깔 입힌 데에 좀 고전을 해서 그렇지 결국엔 올라갈 거다. 지금 순위 자체가 칠 위, 아직까지는 좀 모자라요. 제가 봤을 때는 로리앙까지는 제낄 수 있다고 봐요. 어, 감독도 괜찮고 선수들도 괜찮고, 거기다가 오늘 뭐 밤바까지도 복귀하는 뭐 그런 뭐 좋은 소식이 있기 때문에 이 경기는 릴승 볼게요. 릴승. 그 다음에 기준점 대비는 아, 오버 보겠습니다. 오버. 뭐 굳이 보면 오버.
뚜키님 별풍선 오백 개 감사합니다.
음. 또끼님 또 감사합니다. 일주일 감사드리고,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 경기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 번째 한초역탕님 또 감사드리고, 네 번째는 이제 몽펠 대 마르세유.
한초영탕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마르세유. 자, 이 경기 일단은 뭐 결장자 몽펠 카즈리, 카즈리 결장, 뭐 차토 수비수 결장, 마르세유는 기행두지 미정, 그다음에 하릭 어, 결장, 그다음에 기고 결장, 그다음에 에릭 바이 뭐 미정이긴 합니다.
어, 몽펠은 뭐 그대로예요. 그나마 좀 더 나은 거는 코짜 수비수 복귀했고, 마르세유는 지난 경기도 뭐 기행두지 안 나왔고, 그다음에 뭐 하릿도 안 나왔고, 그다음 오늘은 센터백인 기고가 빠지긴 하네요. 얘 없어도 물론 좀 나이가 있긴 하지만 콜라시나츠 뭐 있죠. 아니면 뭐 다른 친구 써도 되고 뭐 그런 부분. 에릭 바이는 뭐 사실상 안 나와도 뭐 상관없는 친구죠. 어. 그래서 지난 경기와 뭐 비교했을 때 뭐 달라진 거는 딱히 없다. 뭐 그냥 기고가 센터백이 한 명 빠지는 거. 근데 콜라시나츠가 나올 수도 있으니까 어, 얘는 뭐 윙으로 써도 되고 센터백도 쓸 수 있으니까, 아니면 다른 애 쓰든가. 그리고 지난 경기에서 이제 파에가 간만에 이제 선발로 나왔죠. 파에도 이제 뭐 삼십 대 중반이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소화를 못했는데, 지난 경기에는 이제 이선 라인이 비었죠. 기행도지 비었고 하릿이 빠졌기 때문에 파에가 나왔는데 골도 받고 괜찮았다. 역시나 짬이 있는 친구다. 오늘 경기에서는 뭐 얘가 복귀했었던 이슈도 있고 뭐 그대로 나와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. 몽펠리에가 지난 경기 이 대 영으로 로리앙을 잡긴 했지만은 계속적으로 아직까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될 팀이지 않나. 감독도 그대로 수석코치 가는 거 보면은 드디어 첫 승해갖고 아주 기뻐 날뛰고 미치더니만 연승을 할 그럴 각은 좀 아니라 생각해요. 반대로 마르세유도 지금 연승을 좀 많이 하고 있어서 좀 불안한 감이 있죠. 그리고 최근에 또 툴루즈 상대 육 대 일. 보통 이제 대승하고 온 인간들이 어, 맨시티나 뭐 바셀이나 뭐 레알이나 이런 애들은 항상 뭐 대승을 할 수 있는 그런 전제 조건이 있긴 한데, 마르세유는 원래 대승을 한번 하고는 다음 경기 그렇게 대승을 잘 못하는 팀 중에 하나긴 해요. 그 부분이 좀 쫄리긴 하고, 그 다음에 뭐 홈보다 이제 원정 경기이기 때문에 예로부터 마르세유는 원정보다는 그래도 홈이 나온 부분이 있긴 하지만은 올 시즌 뭐 깨놓고 보면은 원정 경기에서도 크게 나쁘지 않다. 마치 모나코처럼 그런 부분, 흐름적인 부분이 계속 유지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음. 그래서 이 경기는 몽펠은 지난 경기 뭐 드디어 이제 감독 바뀌고 첫 승을 따는 건 사실이지만은 거기서 끝나지 않을까. 확실히 뭐 마르세유가 공격적인 부분에서도 딸릴 거 없고 수비적인 부분이야 좀 비슷하다 최근에 뭐 볼 수 있다고는 하지만은 그래도 여러 뭐 포지션별로 해서도 앞서는 쪽은 마르세유지 않을까. 마르세유 승? 그 다음에 기존점 대비는 오버 볼게요. 오버. 요 경기는 뭐 오버도 생각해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마르세유도 최근에 좀 실점을 하고 있는 부분 있고, 몽펠리에도 결국에는 이기기 위해서는 득점력이 살아나야 되는데 또 최근 바뀌고 나서 뭐 공격적인 플레이는 나쁘지 않아 보인다. 오버. 자, 그 다음에 이제 다섯 번째 스타드렌 대 니스. 어, 스타드렌. 스타드렌도 뭐 그대로예요. 산타마리아 미드필더 결장이고, 니스도 아탈, 그 다음에 늙은이 램지, 그 다음에 오늘 델로트 결장인데, 델로트야 뭐 팀 내 득점 일 위긴 한데 사실상 요즘에는 선발로 안 나오고 있죠. 그래서 크게 타격은 없습니다. 그 다음에 뭐 얘가 나왔다고 해서 뭐 모든 걸 캐리할 수 있는 친구도 아니고, 요새 보면은 답답해요. 니스 경기 자체가 뭐 라, 뭐 라보르드랑 페페랑 그 디오프 뭐 이런 애들 있긴 하지만은 골이 예전같이 뭐 시원하게 나오지 않는 그런 부분, 그냥 공수 밸런스가 잘 잡혀있는 팀이죠.
강하다단무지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팀 중에 한 팀이기도 하고. 그리고 스타드렌은 뭐 월드컵 전에는 날라다녔죠. 그냥 뭐 거의 뭐 오버 경기 아니면은 뭐 이기는 경기, 워낙 득점력이 좋은 팀이기 때문에 앞선이 뭐 좋, 좋기 때문에. 근데 수비의 팀인 이제 랭스 상대로 좀 버거운 부분을 보여주고, 근데 거기서도 실점을 많이 했다는 부분 좀 그렇죠. 그때 경기 설명하면서도 특이점이 있다곤 하지만은 결국엔 렌 같은 애들, 공격적으로 하는 팀들은 수비적으로 나온 팀들한테는 좀 버거워할 가능성이 있다. 왜냐, 결국에는 시간이 흐르면 골을 못 넣으면은 압박감, 자기들이 더 느끼는 게 더 클 텐데 골을 넣어야 된다는 부분. 반대로 니스는 골은 잘 뭐 그렇게 시원하게 못 들어가지만은 공수 밸런스가 잘 잡혀있다. 오늘도 좀 스타드렌이 고전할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. 그리고 상대 전적을 봤을 때도 뭐 예전부터 좀 많이 밀리더라고요. 뭐 그런 부분도 있더라고. 보니까 최근에 홈에서 둘, 넷, 여섯, 일곱, 일곱 경기 동안 이겨본 적이 없네요. 물론 감독이 지금 바뀐 건 사실이긴 한데 약간 그런 뭐 상대성적인 부분도 있고, 그리고 니스가 최근에 못하는 부분도 아니고 딱히 뭐 결장자들이 많은 것도 아니기도 하고, 물론 좀 이제 그래도 스타드렌이 오늘은 홈이고 그때는 이제 랭스 경기는 원정이니까 홈에서 지금 올 시즌 생각하면 로리앙전 빼고 그 의문의 패배 빼고는 아직까지 무패인 건 사실이긴 한데, 니스가 또 정배도 아니고 뭐 프렌 찍을 수 있으니까 그래도 비빌 수 있는 사이드까지는 해주지 않을까.
나시 천칠백삼십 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음. 니스 프렌승 보고, 그다음에 기준점 대비는 결국에는 뭐 니스 쪽을 봤기 때문에 뭐 스타드렌 쪽을 본다면 당연히 오버 쪽을 보는 게 많은데, 저는 니스 쪽을 뭐 한번 생각해봤기 때문에 저득점 사이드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되셨죠? 그래서 이제 오늘 준비한 경기 다 해드렸고, 이 중에서 마음이 맞다 생각하면은 가져가 보시고, 마음이 안 맞다 생각하면은 자기 스스로 한번 가져가 보시길 바랍니다. 모두 건승하시고 내일 뵙도록 할게요. 끝.